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번 영상 아주 재밌었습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가 대박 나는 띠 있잖아요. 그와 반대되는 쪽박 나는 띠 선생님 얘기 들려주실 수 있으시죠?
네. 삼재는 기본적으로 대부분 다 알죠. 그런데 불운이 삼재에 해당하는 분들에게만 작용하지 않거든. 그래서 올 한 해 가장 조심해야 하는 띠 말해볼게. 호랑이띠, 토끼띠, 뱀띠들. 그럼 하나씩 하나씩 말해볼게. 호랑이띠생들. 이 사람들 특징은 자기 안에 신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 재미있는 이야기지만 내 안에 예수, 내 안에 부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본인이 실수를 자행하고도 잘 시인 안 하게 되는 기질이 딱 자리 잡혀 있어. 그렇다 보니 뭔 일이 잘못되면 하소연도 못하게 되고 결국 자기 풀에 자기가 지쳐. 외윤의 강이 아니라 그 반대라서 강인한 것 같으면서도 한번 좌절하게 되면 그 스트레스를 스스로 조절 못해. 그래서 자기 자신을 괴롭히거든. 올해가 그런 해야. 부지런하게 잘 밭도 일구고 터도 잘 닦아 놓았는데 내 공을 남이 가로채고 내 땅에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무전취식을 하게 되는 해거든. 억울하고 분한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예를 들어 남녀관계에서는 제3자의 개입으로 이별을 해야 하는 경우도 생겨. 또 그간 연구하고 개발한 건 나인데 시장에 가서 팔아먹는 놈은 따로 있는 거지. 멘탈 관리 정말 잘해야 돼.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호랑이띠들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병이 날 수도 있고 재물이 흩어질 수도 있다는 점 잘 기억해 두자고. 자, 조언! 뭐든지 반반 나누자. 내 공을 가로채기 전에 내가 먼저 나서서 조금 나눠주자는 얘기야. 자, 다음은 토끼띠들. 이분들은 잔머리가 비상해. 언변도 좋은 편이라 주위의 관심도 많이 받는 편이지. 샘도 많고. 그래서 구설을 늘 끌고 다니기도 해. 작년 가을부터 올 봄까지 엄청 바쁜 시기를 겪어야 돼. 뭐 소득과 연결되지 않는 일인데도 여러 인연들이 나를 괴롭힐 수도 있거든. 진행은 되고 내가 뭘 하고는 있지만 돌아서 보면 내가 뭘 한 건지 밥을 먹고도 허기지는 그런 느낌 알지? 그러니까 재물을 약탈하는 재물꾼들이 지게를 짊어지고 날 도와주는 척 들어오는 해거든. 그러니까 중심을 잘 잡아야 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 하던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새롭게 관계 맺는 사람들 조심해야 되고 계약운도 함께 들어와 있으니까 문서 관련, 계약 관련 조심, 또 조심해야 돼. 자칫하면 시비송사, 관재 힘들 수도 있어. 이분들에게 내가 한 가지 할 조언이 있다면 정직해라, 떳떳해라. 그러면 위기가 오더라도 할 말이 있어. 잘 넘길 수 있다. 에?
자, 마지막 뱀띠. 뱀띠들은 이성적인 것 같으면서도 아주 감성적인 사람들이야. 그래서 상처를 받으면 그 타격감이 다른 띠들에 비해서 크단 말이지. 올해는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피곤할 일이 아주 많아. 그러니 자칫하면 건강에도 근심이 생길 수가 있다는 말이야. 아, 토끼띠처럼 계약운도 함께 들어와 있어서 변동 이동도 함께 고민해 봐야 할 거야. 그런데 올해는 내 놀이터가 사라지는 해야. 내가 쉬던 곳, 놀던 곳 다 정리해야 하거든. 그러다 보니 쉴 곳도 없어지고 원상회복하느라고 기운도 빠지고 금전도 빠져나가야 하고. 뱀띠분들 올해는 설사 이런 일이 이미 생기셨다고 하면 바로바로 실행에 옮겨서 정리 해결해야 돼. 해를 넘기는 순간 남아있는 재물마저 보장하기 힘들어. 자, 지금 봄이지. 여름부터는 내 휴식처에 폭탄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냥 우리 뱀띠들은 겨울이라 생각하고 활동은 대체로 줄이고 동면하고 다시 좋은 때를 기다리는 것도 지혜일 거야.
아, 네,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스태프분들 중에도 이 띠에 해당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아, 네.
선생님 말씀하시는 동안 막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공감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했고요. 다음 영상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